안녕하세요, 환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얄 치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여기 오시는 손님들에게 저는 모두 빠라 이렇게 준비된 반짝반짝한 보석들이나 혹은 빠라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금 이빨 같은 걸 선물해드리고 있는데요. 과연 우리 로얄 치과에 어떤 손님이 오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철수님. 반갑습니다. 어머, 세상에나 이렇게 푸른 눈이 정말 아름답네요. 게다가 한쪽은 붉은 눈이라니. 어머, 너무 아름다우신데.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오, 세상에! 지금 일단 로얄 치과에 별로 어울리지 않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저희가 좀 처리를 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아플 수도 있는데 괜찮습니다. 제가 최대한 안 아프게 보내드릴 테니까요. 빵야! 아, 빵야! 그렇지. 빵야! 좋았어. 전혀 아프지 않았죠? 이게 바로 로얄 치과. 기분 좋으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요구사항을 좀 볼게요. 어디 보자. 여기 위에다가 송곳니 두 개에다가 이런 드릴 같은 걸 좀 달아줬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밑에다 이렇게 반짝반짝 금은 요런 거 붙여달라고 하시는데, 일단 알겠습니다. 여기는 이물질들부터 좀 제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자, 나머지는 저는 로얄이기 때문에 손으로 하는 건 좀 dirty한 것 같아요. 자, 이걸로 이렇게 좋았어. 이물질 제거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이빨들은 제가 따로 처리를 해드려야 하는 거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전혀 아프지 않을 거예요. 걱정 마세요. 자, 요렇게, 이건 뭐야? 이거는 뭐 알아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혓바닥이 아주 반짝반짝 트윙클 트윙클 예쁘긴 한데요. 아, 우리 로얄 치과에선 이렇게 dirty한 혓바닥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자, 요렇게 깨끗하게 해드리고, 좋아요. 여기까지 아주 good good인데, 일단 이거 좀 떼어드리고요. 오케이. 자, 여기다 이렇게 넣어드리고, 이식수술. 아유, 아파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 좀 아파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자, 라라 초록색 보석을 제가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이 아프셨군요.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손해배상 청구했으니까요. <laughs> 일단 여기로 가서 송곳니가 드릴이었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요걸로. 아, 근데 은? 저희에게 은 같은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금 요런 것만 허용하는데, 아, 어디 보자. 요게 좋을 것 같구만. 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금치아. 그렇지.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조금 더 비싼 걸로 제가 박아드릴게요. 아, 걱정 마세요. 우리 로얄 치과는 손님에게 돈을 많이 청구하지 않으니까요. 한 1억 정도만 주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보석. 아, 물론 이렇게 금 같은 것도 굉장히 예쁘고 좋긴 하지만요.
역시나 당신의 눈을 담은 보석들이 더 좋겠죠? 일단 초록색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좀 대칭이 안 맞는 것 같으니까 하나 더 올려드리고요. 역시 이러니까 좀 돈 냄새가 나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 네 칸에다가 보석을 넣어드려야 되는데 원래는 요거 두 개를 주문하셨거든요. 근데 no no. 자, 빨강색과 파랑색을 합쳐서 이렇게 빨강 파랑 보석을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강, 파랑. 이거는 하트 보석인데 하트 보석보단 역시 요 보석이 좀 더 크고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아, 뭐야! 보석 어디 갔어? 에헤, 여기 나왔다. 좋았어, 좋았어. 자, 나머지 보석들도 제가 끼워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드리면, 아, 뭐야. 하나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그렇지. 이렇게 넣어드리면, 아, 좋습니다. 눈색이랑 똑 닮아가지고 너무너무 예쁘네요. 아, 축하드려요. 이거는 제가 선물로 드리는 삶은 계란. 맛있게 드시고요. 자, 그럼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예쁘셔. 너무 예쁘다. Good, good, good. 예전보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에? 이게 뭐가 좋은지 모르겠다고요? 아, 진짜. 이렇게 보면 로얄 치과에 왜 오셨대? 이 내가 아름다운 아끼는 요 보석들을 기껏 넣어드렸더니만. 아, 저기요! 잠시만! 한 5억 정도만 주고 가세요! 아시겠죠? 어머, 아, 뭐야! 에? 우리 로얄 치과에 별로 안 어울리는 손님이 오신 것 같은데요. 아, 일단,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파란색이 뜯기셨는데 괜찮은 건가요? 아, 어머나. 그 너리한 이빨로 바꿔달라고요? 이런 세상에, 아무래도 안 될 것 같네요. 이 손님을 제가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아, 죄송해요, 손님. 제가 차마 손님의 이빨은 어떻게 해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미안합니다. 안 돼! 아유, 미안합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다는 거 아시죠? 이 이빨은 더 이상 소생 불가해요, 손님. 죄송합니다. 이런. 일단 이 이물질 좀 제거해주고요. 아유, 죄송해요, 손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을 거예요. 오케이. 자, 아, 원래 우리 로얄 치과에선 이런 걸 잘 안 하는데. 이야! 이야! 오케이. 이야! 이야! 아유, 죄송합니다. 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제가 잘 제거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둘, 좋았어. 그 다음에 으이차, 셋. 이렇게 기계 사용해서 잘 빼줘야지. 그렇지. 다음. 아, 눈물 흘리지 마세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하지만 손님 이빨 상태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아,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으이차 빼드리고, 아, 치아 클리닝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나머지도 다 제거해줄게요. 오케이. 아유, 손님 괜찮아요. 아프지 않을 거예요. 걱정 마세요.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 조각은 제가 따로 버려드리겠습니다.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청소 한번 해드릴게요.
하게 청소 한번 싹 해주면 아유, 깔끔하죠? Good! 좋습니다. 그럼 이제 손님에게 어울리는 걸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송곳니가 필요하시다 이거죠? 알겠습니다. 송곳니는 제 생각에 당신에겐 이런 붉은색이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붉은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붉은색으로 으차 으차, 그렇지. 좋았어. 붉은 이빨이 확실히 더 잘 어울리네요. 그 다음은 뾰족한 이빨을 넣어달라고 하시는데 이걸로 해서 금색? 금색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다. 요런 파랑색 용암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사파이어거든요. 사파이어. 와우, 이게 정말 비싼 건데 제가 특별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od! 어울려요. 좋았어. 나머지도 차근차근 제가 해드릴게요. 이렇게 좋았어. 이렇게 넣어주고 good good good. 장식까지 달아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여기 넣어드리고, 이쯤에서 색깔 한번 바꾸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윗줄만 파랑색을 쫙 채우고 나머지는 생각을 해봐야겠어. 자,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넣어주고 아랫줄은 뭐가 좋을까? 빨간색 용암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아, 빨간색 용암이래. 사파이어가 있으면 좋을 텐데. 금으로 일단 무난하게 한번 가볼까? 금으로 무난 이야기 넣어보겠습니다. 색깔이 잘 어울릴 것 같아. 넣어볼까? 어머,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아, 뭐야, 웬 계란이? 이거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오케이. 자, 나머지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유, 너무 걱정 마세요. 제가 아프지 않게 해드릴 테니까요. 좋아, 이렇게 넣어주고, 하나. 좋았어. 나머지, 오케이. 요거 채우면 두 개만 더 넣으면 된다. 아이차. 오이차. 후, 마지막 하겠습니다. 오케이. 짜란! 좋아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셨네요. 아하하하. 야, 역시 로얄 치과 좋은 걸로만 박아드린다니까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요런 은색 보석 같은 것도 좀 달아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케이. 이렇게, 아우, 완전히 색달라진 당신의 모습 너무 아름답네요. 이렇게 지금 꽃은 몇 개 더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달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입구, 입구, 이빨 꾸미기, 이빨 꾸미기. 자, 이렇게 여기저기 막 덕지덕지 붙여주면, 너무 예쁘세요. 여기 가운데도 조금만 더 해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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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좋았어. 이빨에 꽃이 폈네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피부도 좀 청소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피부 청소는 좀 힘들어가지고. 아, 일단 약이라도 좀 뿌려드릴게요. 아유, 곰목이 뭐, 아우, 이거 실화냐? 아유, 많이 아프실 것 같은데. 제가 약 뿌려드릴 테니까 다음에 또 오셔서 관리 받으세요. 오케이, 완료.
그럼 안녕히 가세요. 아, 너무 예쁘다. 이빨이 막 흔들리네. 저거 괜찮은 거예요? 이빨이 막 흔들리는데? 아무튼 good이라는 거죠? 네, 안녕히 가세요. 잘 있어요. 잘 가요. 한 10억 정도만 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분 한번 보겠습니다. 어머! 대머리 손님께서 오셨는데, 와, 당신의 두 눈동자 너무 아름답네요. 당신 마치 대서양을 담은 듯한. <laughs> 보겠습니다. 어머! 드디어 우리 로얄 치과에 딱 맞는 손님이 오셨네요. 그러니까 뭐라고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금색 이빨 4개? 고작 4개만요? 아, 일단 볼게요. 일단 여기 치아가 좀 많이 dirty 하시네요. 뭐 괜찮습니다. 로얄 치과는 또 이런 거, 뭐야, 웬 당근이, 야, 자, 아, 쓰레기 싫어. 자, 이렇게 사사삭 제가 좀 청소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렇지, 그렇지. 깨끗하게 넣어주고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좋았어. 이렇게 안쪽까지 깨끗하게 해드리면 치아 클리닝은 이제 끝난 것 같은데, 맞죠? 아닌가? 오케이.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일단은 치아 클리닝 97%밖에 안 된다고? 잠시만 볼게요. 97%밖에 안 되는 이유 어딨냐? 내가 뭐 하나를 안 한 것 같은데 어딨니? 에? 어디를 하는 거지? 아, 그렇네! 여기 안쪽에 충치가 있었잖아! 에헤이. 뭐야, 충치가 좀 여러 개인가 본데? 이렇게나 많다고요? 에이, 진짜 어쩔 수 없네요. 그렇다면 고급 수술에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통통통. 오케이. 아유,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통통통. 오케이, 좋아요. 통통통. 통. 그렇지. 아, 여기는 여기 끝에만 있었구나. 오케이. 자, 이렇게 해주고, 죄송해요. 요것 좀, 이렇게 해줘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됐다. 충치 제거해드렸습니다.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유, 죄송해요. 아, 많이 아프셨죠? 그래도 잘 참으셨어요. 여기 약 좀 뿌려드리고요. 좋습니다. 완벽해라. 좋아요. 자, 여기도 사사사사사. 좋아요. 잘 채워드렸습니다. 오케이. 완벽해. 이제 나머지 치아만 좀 해드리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앞니는 필요 없으시죠? 그러면 앞니 좀 뽑아서 다른 곳에 이식 수술 좀 할게요. 내가 고급지지 못하게 도구를 안 사용했네. 자, 이렇게 뜯어서 좋습니다. 여기 안쪽에다가 오케이, 그렇지. 좋아. 아, 괜찮아요. 나머지는 고작 4개만 하란 말이야? 그거는 내가 용납할 수가 없는데. 잠시만 기다려보시겠어요, 손님? 잠시만요. 네. 제가 뭐 4개 정도까지, 어머! 뭐야! 여기 아프셨으면 말씀하셨어야죠! 아이, 세상에, 몰랐잖아요. 아, 케어 해드리고요. 좋습니다. 제가 솔직히 4개만 해드릴 수는 있긴 한데요. 아, 그러면 이제 로얄 치과 이름에 좀 해가 가기 때문에 안 되겠습니다. 제가 네, 서비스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서비스로 어디 보자. 요런 것도 좋긴 한데. 그렇지, 역시. 원래 제가 은은 잘 취급 안 하긴 하는데, 금이 들어가면 또 은이 몇 개는 섞여줘야 또 조화롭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자! 아, 좋았어. 나머지 4개는 요청 그대로 금으로 박아 넣어드릴게요. 아, 역시 우리 로얄 치과 서비스가 너무 좋아. 자, 이렇게, 이렇게 치아 교체해드리고요. 빵야! 빵야! 그렇지. 오케이, 맞고. 그 다음에 뭐 기영이 얼굴 같은 거 요거 넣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이건, 아, 딱 봐도 이거 호머 심슨이나 기영이가 생각나는데? 오케이. 그쵸. 호머 심슨이 아닌가? 그 심슨 아들 있잖아. 걔 생각나는데? 오케이, 좋네요. 근데 말이죠. 좀 아쉬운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래, 확실히 기영이 머리라면 기영이가 이렇게 되어줘야 되는 것 같아. 오케이. 이런 것들은 좀 천박해가지고 제가 잘 안 쓰는 거긴 한데요. 오케이. 그래, 좀 넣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괜찮네. 확실히 기영이 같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땐 말이죠. 그렇지. 이렇게 강력한 거 몇 개 넣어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뭐야. 왜 안 통? 오케이. 서석? 짜석? 그렇지. 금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금을 좀 서비스로 많이 드릴게요. 자, 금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금을 서비스로 이렇게 드리고, 주얼리 들어가서, 그렇지. 여기도 금이 많다고요. 자, 여기 금 아랫니에다가 하나씩 얹어주는 거지. 또 이렇게 하나씩 안 얹어주면, 아, 또 이게 좀 로얄 <laughs> 느낌이 안 나잖아? 그리고 그거랑 어울리는 빨간색 보석도 제가 하나씩 톡톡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아름다우세요. 그리고 눈이 파랑색이시니까 파란색 보석도 몇 개 넣어드릴게요. 파란색, 파란색, 그렇지. 좋아서. 은색 보석은 내가 실수로 집어갖고 좀 많이 남아서 여기에다가 하나씩 붙여드리겠습니다. 어머, 세상에, 너무 아름다우세요. 한번 볼까? 오케이, 완료. 따라다라다. 와, 세상에. 처음에 요청하셨던 것보다 훨씬 마음에 드시죠? Good! 네, 감사합니다. 가실 때 50억만 입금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로얄 치과, 부자들만 올 수 있는 그런 치과를 한번 운영해 보았네요. 너무나도 즐겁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려바려바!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